자, 선생님이 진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알겠죠? 유치원 애들도 알아듣게. 자, 이게 산술 평균하고 뭐 기하 평균과의 관계인데, 자, 아까 선생님 한번 정리해 볼게요. 둘 다 양수일 때, A도 양수, B도 양수일 때, 자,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두 양수의 합은 두 배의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했죠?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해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이거일 때 성립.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근데 우리가 문제 상황에서 봐봐요. 우리가 지금 산술기하를 배우니까 이게 산술기하 문제인지는 알잖아. 근데 만약에 시험 범위가 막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막 최소값 구하라는데 이렇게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잖아요. 그쵸? 자, 언제 산술기하를 쓰는지, 자, 여기서 정리를 해줄게요. 첫 번째, 산술기하를 쓰려면 양수가 있어야 돼요. 양수를 얘를 살피는 거야. 양수 조건을 살펴봐야 되고, 양수 조건. 양수가 있는지, 언급이 되어 있는지. 두 번째, 자, 선생님이 문제 하나 낼까요? 자, 합하고 곱 중에 어떤 게 더 일반적으로 클까요? 곱이 더 크죠? 그래서 곱의 최대를 물을 때 씁니다. 곱의 최대. 그러면 합은 합의 최소를 물을 때 써요. 그런데 이 합의 최소를 물을 때 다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여기에 뭐가 또 어떤 조건에 따라 있어야 되냐면 곱이 일정해야 돼요. 곱이 일정. 여기는요, 곱의 최대를 구할 때는 뭐가 있어야 돼? 합이 일정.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러면 이런 문제들은 이런 게 언급이 돼 있다면, 아, 얘네 산술기하를 쓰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여기 1번 한번 봐볼게요, 선생님이. 자, 우선은 첫 번째 1번 x가 양수고요. 그러면 이거 역수도 양수인 거 아시겠어요? 됐죠? 확인됐고요. 두 번째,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합의 최소네요. 이거랑 이거 더한 게 합이잖아요. 그쵸? 합의 최소를 묻는 거네. 합의 최소를 묻는 거네. 자, 그러려면 얘를 구할 수 있으려면 뭐가 돼야 되죠? 곱이 일정해야 돼요. 곱이 일정한지 한번 볼게요. 곱이 일정한지. X랑 x분의 1이랑 곱하면 항상 1이네요. 항상 1이 항상 1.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곱이 일정하단 말이야. 항상 1로. 그러면 얘는 산술기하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아, 얘는 산술기하 문제구나. 자, 그러면 두 양수의 합은 항상 크거나 같아요. 두 배의 루트에 얘랑 얘랑 곱한 거. x 곱하기 x분의 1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 약분돼가지고 1.
이렇게 돼서 얘는 항상 2 곱하기 1, 2 이상입니다. 자, 이거는 2죠, 이제. 2 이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이때 등호 조건도 한번 볼게요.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자, 등호. 자, 등호 성립하는 거 봐봐요. 자, 여기 봐봐요. 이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냐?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 x랑 x분의 1이랑 같을 때 성립하는데, 자, 봐봐요. 얘랑 얘랑 같대요. 같은데 더해가지고 2가 됐어. 그러면 얘도 1이고 얘도 1이겠다. 그쵸? 그러니까 x가 언제일 때 성립한다는 거야? x가 1일 때 성립한다는 얘기네요. 그쵸? 이해돼요? 얘랑 얘랑 같대. 근데 더해가지고 2가 된대. 그럼 얘가 1인 거잖아. 그쵸? 자, 그래서 x가 언제일 때 성립한다? X가 2일 때 성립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산술기하가 적용이 되고 x가 1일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2번. 자, 얘는 양수 맞고 양수 맞고. 자, 얘는 항상 두 배의 루트에 얘랑 얘랑 곱할게요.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약분하고 이거 약분하고 곱하면 4, 9, 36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루트 36은 6이죠. 6, 2, 12. 아, 얘는 12 이상이에요. 12 이상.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때의 x 등호 조건 볼까요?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지. 단 등호는 자, 4x랑 x분의 9랑 같을 때예요. 두 개 더해가지고 12가 됐어? 근데 두 개는 같대. 그럼 하나는 6이라는 얘기잖아. 이게 다 6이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x는 4분의 6, 2분의 3이라는 얘기네요. X가 2분의 3일 때 성립한다는 거예요. 2분의 3일 때. 됐습니까?